장군 사당에 공장을 두르는데 100m만 내려달라고 해도 100m를 안 내려주고 공사비 20억을 아끼기 위해 가지고 지금 축사하신 여러분들이 정말로 대한민국 지도자 아닙니까? 연미정은 수십억을 들여가지고 공사하면서 연밀정의 주인 황형장군 장무사는 좌청룡 우백호를 잘라가지고 현대엔코에다가 공사를 해서 하는데 앞장서주신단 말입니까? 황형장군은 삼포왜란 때 외놈을 무찌르고 여전죽을 또 무찌르고 그 후손들이 지금 저 솔나무 바라보는데 거기에 뛰는 황형장군 넷째 아드님입니다. 그 산소에서는 세계적인 과학자 황우석 박사와 새누리당 대표 황우여 의원, 민주당 국회의원 황주홍 의원이, 황교안 법무부 장관, 이러한 대한민국에 훌륭하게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을 배출한 곳인데 여러분들이 감히 황형장군 사당을 망가뜨려가면서 공장을 한다는 것은 정말로 지도자 일입니까?
황형장군 두 번 죽이는 그런 행위를 한 사람들은 들러서 한번 각성해 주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조상 앞이라면 어떻게 했을 것인가 한번 다시 한번 각성해 보기 바랍니다.
강화는 구석구석이 문화재입니다. 이 문화재인 깔려있는 이런 지역에 문화공단으로서 관광단지로서 이렇게 유치해도 강화군민이 넉넉하게 먹고 살 수 있는 이런 좋은 자리인데, 여러분들은 여기에 이 산단을 끌어들여서 문화공간, 그야말로 그린 도시, 이 도시를 망가뜨린데 일조하게 될 겁니다. 황사영공이 백서를 쓰고 그 백서를 쓴 다음에 무슨 문제가 되냐면 육시처첨당 저거 하는 바람에 죄인이라 해가지고 그때 나름대로 관청에서 나와서 황사영공 생가를 정몰해서 여기다 아예 못을 팠어. 못을 판데 여기가 원체 항토고 힘이 드니까 요즘 같은 포크레인 같은 그저 팠을 텐데 그러지 못하고 여기다가 판 그걸 내가 봤는데, 한때는 여기에 뭐냐면 항사형 생가라 그래가지고 생가 팻말이 있고 인천 교구에서 와서 참배하고 이렇게 되었더랬는데, 전 회장, 여기에 바로 쓴 저기 항팔주라고 회장인데, 전 회장이 뭐냐면 천주교가 이렇게 저거 하면은 우리 유교식으로 한다면 우리 조상에 그 저거 위배된다. 그래가지고 그걸 빼 던지면서 뭐냐면 여기가 아니고 저쪽 건너편에 어디다. 다른 일은 뭐냐면 하다가 고칠 수도 있고 하지만 여기에 이 성역을 만약에 이렇게 잘라내고 이걸 허물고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무슨 재간으로 복원시킵니까? 그리고 우리가 아는 대로 일제 때 일본 애들이 우리 선조들 또는 중요한 길을 꺾는다 해가지고 묘디니 무슨 저거디니 해가지고 쇠못을 다 박았는데, 세상에 여긴 일제 때도 아닌데 대한민국에 연미정까지 다 저거 해가지고 황형 장군을 기리는 그런 중요한 문화의 공간으로 만들 수 있고, 여기에 그리고 이렇게 공단이 들어서 가지고 이 침해를 들이 해보세요. 얼마나 그 공해가 심하냐 이 말. 지금 현재 박근혜 대통령도 뭐냐면 공해가 없고 저거 한 그런 문화재, 문화관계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사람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부분은 우리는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용납 못하고 우리만 저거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앞으로 강화 국민하고 그리고 나라가 나서야 될 때입니다. 그걸 우리가 지금 나라가 나서도록 지금 호소할 겁니다. 장무공 황형 명승지를 대한민국의 현충원으로 만들자!
만들자! 박근혜 대통령님, 강화산단 전 과정을 국정조사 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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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